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테넌바움 강선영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테넌바움에 근무하시는 강선영 팀장님.
네.
예.
안녕하세요. 테넌바움 294의 신혜성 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신혜성 부장님, 이름 멋지시네요.
네.
안내 좀 해주세요.
네, 여기 주차장이고 여기가 101동.
예. 야, 주차장이 진짜 예쁘네요.
네, 101동이 주차장 입구에 있어요.
네.
네. 네, 여기가 동과 동 사이 1층입니다.
두 개 동이 있어요.
네.
몇 세대입니까?
네. 294세대입니다.
아,
벤치도 있어가지고 이쪽 앉아서 쉬시고
와, 여기 되게 야자수처럼 약간 호텔처럼 해놨네요.
그쵸?
좀 리조트 느낌 나지 않아요?
네, 예, 맞습니다.
<laughs>
무인 택배함도 이래 해놨네.
네네네.
고급 아파트답게.
네.
한번 들어가 보죠.
한 라인에 두 세대에 2엘베 장점이죠.
네. 부장님, 여기가 몇 층입니까?
네. 여기가 이제 저희 아파트 38층. 네, 라운지.
라운지라고 적혀있네. 꼭대기층입니까?
네.
아,
여기 이제 보시면은 요쪽 왼쪽이 이제 게스트하우스고 요쪽이 이제 스카이 라운지.
네.
이제 요쪽 게스트하우스부터 보여드릴게요.
궁금하네요. 네.
네, 딱 들어오시면 이제 현관 되게 되게 넓죠.
와, 아니 바로 바다가 보이네요.
이렇게 보시면 저쪽에 맞은편에 W 아파트 보이고 삼익비치 딱 보이는 view가 들어오시면 이제 여기 이제 자그맣게 거실.
와, 예, 와,
여기 이제 게스트하우스다 보니까 그렇게 거실이 넓진 않고요.
예, 예.
그다음에 이쪽으로는 이제 테이블이 하나 놓여져 있고 주방 같은 건 없고 테이블 하나 있고.
이쪽도 밤에 되게 예쁘겠네요.
네, 이쪽 편으로 이제 센텀 쪽 view가 나오고 벡스코
예. 한번 나가볼까요? 오,
저쪽 이제 장산 쪽도 보이고.
예. 이쪽에도 소양강 view가 나오네요, 그래도.
네.
산도 보이고. 와, 훌륭하다.
이제 저쪽 스카이라운지 가면 저쪽에 이제 아이파크 쪽도 보이고
예. 예. 와, 미쳤네.
여기가 이제 침실입니다. 저희 게스트하우스 침실이고 침실에서도 이렇게 베란다 쪽 나갈 수 있게끔 이렇게 이용할 수 있게끔 예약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예. 네.
요 밖으로 나오시면
와, 미쳤네. <laughs> 좀 무서운데요?
네, 이쪽으로 올라서시면 안 되고 위험하니까.
예. 와. 야, view 미쳤다. 제가 지금 이제 여기가 일요일인데 어제 이제 그 폭죽, 예.
네, 불꽃 축제를 했죠.
와, 여기서 진짜 잘 보이겠네요.
네, 완전 명당이죠.
와, view 하나는 진짜 끝내주네요.
사람들한테 방해받지 않고 이렇게 즐길 수 있는, 네, 완전 명당이죠.
예, 여기서 와, 와인 한잔 하면서. 요새는 뭐 그 자리 싸움도 그렇고 엄청 비싸잖아요, 그런 것들이.
그죠? 요게 욕조거든요. 덮어놨는데 이 욕조예요.
아, 이게 욕조네요. 와.
예, 욕조인데, 네, 여기서 이제 밖에 야경을 보면서 이제, 그렇죠.
아, 여기 물 틀어놓고 맥주도 한잔 하면서 미쳤네요. 게스트하우스가 이 정도입니까?
네.
와, 저 광안대교 나오지 밤에 진짜 예쁘겠다. 좋습니다. 뭐 스카이 라운지 커피하고 이런데.
이쪽은 이제 스카이 라운지입니다. 네, 입주민들이 이제 커피하고 티를 즐기면서 이제 밖에 야경이나 뭐 풍경을 보실 수 있게, 네, 들어오시면 이제
예. 예. 아, 분위기가 좋네.
손님들이 많으셔가지고,
예. 밖에 한번 나갔다 들어오죠. 여기 이제 커피를.
네, 이제 이쪽으로 나오시면 테라스인데, 테라스에서 이제 즐기실 수 있는 풍경.
와. 와. 미쳤네. <clears throat> 아, 진짜 어제 여기서 불꽃놀이 봤으면 완전히 그거겠네요.
여기가 진짜
와, 예쁘네요.
앞에서 북적거리는 사람들한테 치일 필요 없이 입주민들만 즐길 수 있는 특권이죠.
예. 진짜 예쁩니다.
저도 여기서 살고 싶네요.
와. 제가 영상으로만 보다 이걸 실제로 보니까는 확 느낌이 다르네요.
네, 오늘 좀 날씨가 조금 흐려서 그런데 맑은 날 오시면 진짜 너무 너무 좋아요.
예. 이 주변에서 이 아파트가 제일 높은 겁니까?
여기 일대에서는 여기가 아마 제일 높을 거예요. 근데 이제 저쪽으로 가시면 이제 높은 건물들이 있겠지만,
그러네요. 이 광안대교 가고 요 시티뷰하고 와, 해변가하고.
해변가 실물로 보시면 약간 외국에 온 듯한 그런 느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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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트도 보이고.
네.
아, 밤에 진짜 예쁠 것 같아요.
밤에 이제 야경 보시면은 이제 광안대교 불빛하고 요 밑에 이제 아파트들이나 맞은편 W 아파트들이나 이런 조명 때문에 너무 이쁘더라고요.
예.
여기 밤에 뭐 조금 시간 나시면 올라오셔가지고 와인 한 잔 드시고.
입주민만 올릴 수 있잖아요.
그렇죠. 입주민만의 특권이죠, 여기.
팀장님, 여기 몇 층입니까?
네. 저희 37층입니다.
37층에 84 타입, A 타입 한번 보여주실래요?
네, A타입. 네. 예, 저희 여기 전실이고 입구 팬트리 있습니다. 입구 팬트리 있고 신발장 있고, 예.
예.
화장실, 기본 화장실이고.
와, 되게 고급스럽긴 하네요.
네네네. 여기 첫 번째 방에서 저 view, 광안대교 다리 view가 나옵니다.
와, 진짜.
네, 어제 불꽃놀이 축제할 때 여기 장난 아니었습니다.
제가 오려고 했는데 차가 너무 많이 막혀서.
네, 예.
와. 이게 지금 아파트 view잖아요.
끝내주죠. 예, 끝내주죠. 에어컨하고 전부 풀옵션입니다. 여기 들어있는 거는 기본 이 벽 타일부터 인테리어가 다 되어 있어요.
예. 예.
인테리어 하실 필요 없습니다.
와.
예, 저기 바깥에 저게 병풍 액자 아니겠습니까? view가.
미쳤다, 진짜.
예, 끝내줍니다.
와.
너무너무 오늘 조금 흐린 날씨인데도 굉장히 아름답죠.
예. 예.
예, 저기 모래사장 view 다 보이고, 파노라마, 예, 뒤쪽은 또 해운대 센텀 쪽으로도 다 보이고요.
예. 뭐 촬영하면서 힐링하네요. 예.
예.
야경하고 밤에 이 광안대교 불빛하고 완전히 예쁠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나중에 저쪽에 삼익이 99층 올라오잖아요.
예. 네.
그러면 완전 더 멋지겠죠.
더 예쁜.
우리 영구조망이 우리는 남향 view기 때문에 저쪽은 다 북향으로 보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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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가 남향이네요.
동북향이고 우리는 남서향으로 보고 있어요. 예.
와. 저기요.
여기가 방보다는 거실하고 주방을 메인으로 뒀고요.
예.
주방에 지금 전자제품 풀옵션인데 이게 다 데이코, 예, 수입 제품으로 다 깔려 있어요.
데이코?
데이코, 예, 브랜드가 데이코 브랜드를 썼고요.
옵션이 데이코가 데이코.
<laughs> 네, 이제 냉장고 안이 모두 스댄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 돼 있는데 옵션이요. 예. 이게 데이코 냉장고입니까?
네, 굉장히 고급스럽죠.
아, 그건 빼고.
요거는 이제 삼성 김치 냉장고.
아, 삼성 것도 있고.
예.
예. 와. 고급스럽긴 하네요.
예.
와.
수납장입니다.
예.
예. 그 다음에 여기 상판하고, 여기하고, 저희 수전 제시 거.
예. 이것도 비싼 거 아니에요?
예. 하나에 90만 원 이상 하는 거거든요.
이게 뭡니까?
그리고요. <laughs> 상부장입니다. 예.
아.
이렇게 올라가는 거.
와. 뭐, 좋긴 좋네요.
예, 예.
비싼 만큼 좋네요.
네, 맞습니다.
근데 그 비싼 데서 할인이 이번에 이제 되니까.
예.
이게 너무 좋네요.
분양가에서 5억 할인부터 시작되거든요.
예.
층수 제일 좋은 게 탑층이 5억 할인.
예.
예. 여기 작은 방입니다.
아.
자, 이쪽에서도 당산view가 보이는데 저희가 이 베란다 발코니에 환기 시스템이 되어 있는 게 지금 장점이거든요.
아, 이게요.
여기.
아, 이거요.
예, 여기 다 환기가 되는 거거든요. 에어컨 다 무상이고 여기 대피 공간이 있고요.
예.
피난 대피 공간 있고.
좀 고급스럽긴 하네요.
그쵸?
예, 그런 보통의 아파트보다는.
예, 풀 옵션. 예.
이게 다 무상입니까?
예, 전자제품 여기 장까지 다 마련되어 있죠.
예, 콘센트도 여기 있네.
예.
거기 뭐 있습니까?
네, 건조기, 세탁기 다 무상 제공돼요.
아, 이쪽에 해놨구나.
예.
아.
아, 너무 예쁘죠, view가. 안방에 요 장 같은 것도 너무 고급지고, 예, 보조 또 팬트리 장도 있고.
와. 와, 예쁘긴 하네. 와, 이렇게.
좋죠?
예. 좋아요.
콘도 같지 않습니까?
아, 예.
예. 저희 요건 A타입이고 B타입으로 가시면 드레스룸이 또 끝내줍니다. 예.
와, 진짜. 그치죠. 와, 진짜 그림이네. 이건 B타입이네요.
네, 네. 네.
네, 한번 보여주세요.
네. B타입 보시는 전실이 자동문 슬라이드.
오, 뭡니까? 와, 놀래라. 사람 있는 줄 알았어요, 안에.
아, 예. <laughs> 센서로 움직이기 때문에 저희가 가까이 오면 문이 열립니다.
예. 오, 혼자 놀기 좋네요, 애들.
예. 예.
왔다 갔다 하면서.
장난치면 고장납니다. <laughs> 아까 A타입보다 방이 조금씩 더 큽니다.
아, 여긴 이제 꾸며놓은 집이네요.
네, 구경하는 집. 5층.
그래도,
5층, 6층이 가격이 같아요.
예.
저희가.
가격이 얼마죠?
예, 여기는 8억대. 풀옵션을 감안하고 보시면 84 신규 아파트 가격으로 치면 예, 한 2억 상당으로 저희가 풀옵션 넣어놨기 때문에요.
옵션비가 얼마나 되겠습니까? 아,
그렇게 따지면은 굉장히 여기 저렴한 편이죠.
예. 예.
예. 네.
가시죠. 여기 작은 방이 있고.
네.
아, 화장실.
예.
화장실 되게 고급스럽네요.
그쵸.
예.
예쁘죠. 새 거라서 다 좋습니다.
간접 조명도 예쁘게 해놨네.
예. 수전, 오, 저거 자동이죠? 열리죠?
아, 이 벌리네요.
예.
아, 고급스럽다, 진짜.
자동. 예. 센서로 열려집니다. 호텔 같은 비데 설치되어 있어서 굉장히 좋아요.
예. 예.
지금 여기 보면 여기는 장점이 주방 팬트리가 바로 옆에 연결되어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여기 가전, 데이코, 스댄으로 되어 있는, 예.
데이코 냉장고가 돼 있고.
네.
예.
아, 이쁘죠?
예.
전 이게 제일 마음에 듭니다.
오, 되게 예쁘네요, 여기 냉장고 안에.
예. 김치 냉장고, 그 다음에 식기세척기, 수전이 제시로 되어 있는 거, 요거 좋아요.
예. 예.
이게 빼서 이렇게 움직일 수 있어서 굉장히 편리하거든요.
아니, 와, 고급스럽네.
네. 수입 제품을 다 사용하고 있는 게 특장점이죠.
예. 진짜 고급스럽네요.
예.
팀장님 계약 조건 어떻게 됩니까?
아, 계약 조건 기본 저희가 동호 지정, 예, 호실 지정 잡는 데는 300만 원 입금이고요.
예. 예. 예.
예, 내가 딱 하겠다. 집계약은 1,000만 원 입금.
예.
예, 1,000만 원 입금이고 저희가 여기 지금 세대별로 할인이 조금씩 달라요.
다 달라요. 예.
그래서 고층 같은 경우에는 최고 할인이 5억.
예.
예, 그 다음에 저층 같은 경우에는 뭐 1억 초반대로 할인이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전체 풀옵션, 예, 풀옵션이 상당 2억 상당의 풀옵션을 모든 고객들 전 세대에 지금 이미 풀옵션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예. 네.
오시면 실물로 다 보실 수 있어서 굉장히 장점이고, 입주를 만약에 하시게 되시면 10% 잔금, 예, 1년 유예기간 있을 때는 5%만 넣으시면 됩니다. 근데 입주를 하시게 되시면 10% 입금하시고 20%는 저희가 잔금 2년 동안 유예를 해드려요. 그래서 20%면 꽤 큰 금액이에요. 그거에 대한 이자 지원을 저희가 2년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니, 이 아파트가 할인이 있잖아요, 지금.
네. 네.
투자자나 이제 실거주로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하실 말씀 있으십니까?
저는 아파트 실물을 보시면 너무 좀 이런 말 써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뻑이 갑니다.
예.
그냥 너무 고급스러워요.
아, 옵션들하고 분위기가.
네네. 너무 탐나는 아파트고 겉에서 봤을 때는 뭐 사람들이 이렇다 저렇다 말할 수도 있지만 안에 실내 들어오셔서 보시면은 너무 고급스럽고 내가 진짜 살고 싶을 정도의 아파트지 않나.
예.
기회가 되신다면 꼭 연락 주셔서 한번 방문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예. 방문하려면 어찌 됩니까, 팀장님?
아, 네. 이 뜨는 번호 전화해 주시고, 예, 강선영 팀장 꼭 찾아주시고요.
예. 예.
예, 별도의 사은품 저희 찾아주시면 지명해 주시면 별도 사은품 챙겨드리겠습니다. 또 좋은 조건으로, 예, 저희만의 혜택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두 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